수익 이십팔, 이십구 쪽입니다. 몫을 반올림하여 나타내어 볼까요? 자, 일 번 문제는 일 번에서 계산을 다 하고 이 계산 결과를 통해서 반올림을 해보는 문제예요. 자, 그럼 일 번에서 한번 차근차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를 어디까지 구하냐면 셋째 자리까지 구하래요. 자, 셋째 자리까지 한번 계산해 볼까요? 쓸 때 주의할 점은 자, 비스듬히 쓰지 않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숫자와 숫자 사이를 너무 바투 쓰지 않도록 하세요. 숫자를 바투 쓰다 보면은 자리값을 쓸 자리가 없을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자리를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자리를 조금 넉넉하게, 자리를 넉넉하게 쓰시면은 더 여유 있게 오답을 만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십일에는 칠이 한 번 들어가죠. 칠 일은 칠입니다. 빼면 사가 남고요. 그 다음 자리 영을 아래로 내려줍니다. 그럼 칠이 몇 번 들어가나요? 그렇죠. 다섯 번 들어가요. 그런데 여기서 실수하기 쉬운 게 자연수 뒤에 항상 여-, 소수점이 있다는 걸 명심하고 이 소수점에 그대로 위에 올려서 미리 찍어둡니다. 자, 이제 칠로 나누면, 어, 칠, 오, 삼십오가 되겠죠? 빼주면 오가 남고요. 그 다음 자리도 영을 내려줍니다. 선생님 여유 있게 쓰는 거 보이죠? 자리와 자리값 사이를 조금 여유를 줍니다. 그러면 칠이 이제 몇 번 들어갈까요? 그렇죠. 일곱 번 들어가겠네요. 칠, 칠에 사십구. 자, 또 내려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보니까 셋째 자리까지 구하라고 했는데 우리 아직 둘째 자리까지밖에 못 구했네요. 그럼 조금 더 연장하고요. 그 다음에 영을 한 자리 더 적고, 아, 뺄셈을 먼저 해야 되겠네요. 여러분 주의할 점은 뺄셈을 꼭 먼저 하십시오. 뺄셈 먼저 하고요. 다음 자리를 내려줍니다. 자, 이제 칠이 몇 번 들어갈까요? 그렇죠. 한 번 들어가죠. 그럼 칠 일은 칠이고 나머지가 삼이 남는데 셋째 자리까지 이제 구했으니까 더 이상 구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몫을 셋째 자리까지 구했습니다. 그럼 일 번 결과를 통해서 이 번을 한번 해볼까요? 자, 몫을 반올림 하는데 반올림에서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래요. 그러면 반올림은 어디서 해야 될까요? 그렇죠. 첫째 자리에서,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합니다. 자, 소수 첫째 자리가 오입니다. 반올림을 하려면, 반올림 하려면 그 자리가 오, 육, 칠, 팔, 구가 되면 그 다음 자리가 하나 커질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면은 한 자리를 키워줄 수 있겠죠. 그럼 얼마가 되나요? 그렇죠. 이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반올림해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예요. 어디서 반올림 할까요? 그렇죠. 바로 아랫자리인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합니다. 둘째 자리는 칠이에요. 반올림을 할 조건이 되나요? 그렇죠. 칠은 오, 육, 칠, 팔, 구니까 오보다 커요. 그러면 그 앞자리를 하나 크게 올려줄 수 있어요. 그럼 얼마가 되죠? 그렇죠. 일 점 오가 아니라 일 점 육으로 키워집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걸 볼까요? 세 번째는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래요. 어디서 반올림해야 될까요? 그렇죠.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야 되겠죠. 셋째 자리가 지금 일입니다. 일은 반올림에 의해서 위로 올라갈까요? 못 올라갈까요? 그렇죠. 일은 오보다 작기 때문에 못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 앞에 있는 부분이 그대로 남는 거예요. 그러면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일 점 오칠이 아니, 일 점 오팔이 되는 게 아니라 오칠로 그대로 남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어 보았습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반올림하여 첫째 자리까지 하면 어디까지 구해야 될까요? 그렇죠. 바로 아랫자리인 둘째 자리까지 구해야 합니다. 천천히. 주의할 점은 숫자와 숫자 사이를 좀 넉넉하게 쓰시고요. 간격을. 그 다음에 옆으로 계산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자, 일에는 칠이 한 번도 안 들어가죠. 그러면 일의 자리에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겠어요. 그리고 일의 자리 뒤에 소수점이 있으니까 이 소수점을 그대로 올려 적습니다. 그리고 소수 첫째 자리에는 영이 숨어 있죠. 자, 이 칠을 몇 번 넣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이제 십이니까. 십이니까 십에는 칠이 한 번 들어가겠죠. 칠, 일은 칠입니다. 그러면 삼이 남았죠. 자, 둘째 자리까지 구해야 되니까 아직 한 자리가 더 남았습니다. 한 자리를 더 내려주시고요. 칠, 사, 네 번 들어가겠죠? 이십팔. 나머지가 이가 남았습니다. 그런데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첫째 자리까지 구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반올림 하면은 올라가나요? 못 올라가나요? 오, 육, 칠, 팔, 구만 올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못 올라가죠. 못 올라가니까 정답은 영 점 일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두 번째 거 한번 풀어볼까요? 자, 일의 자리에 삼이 일보다, 어, 일이 삼보다 작죠? 그러면 한 번도 못 들어가네요. 그러면 일의 자리 영부터 찍어줘야 되겠고요. 자, 여기 소수점이 있으니까 이 소수점 그대로 올려줍니다. 자, 그러면 삼이 이제 십오에 들어가는, 십육에 들어가는 걸 봐야 되겠죠? 그러면 삼, 오, 십오 빼면 일이 남았습니다. 둘째 자리까지 구해야 되니까 아직 한 자리가 남았네요. 그러면 없는 영을 적어주시고 영을 내려줍니다. 이제 삼이, 삼, 삼은 구. 자, 이제 둘째 자리까지 구했네요. 자, 둘째 자리에 있는 수가 삼입니다. 올라가나요? 못 올라가나요? 그렇죠. 못 올라가죠. 못 올라가니까 정답은 영 점 오. 앞자리를 올려주지 못했으니까 그대로 영 점 오로 적어줍니다. 자, 세 번째 거 보겠습니다. 칠이 십사에 들어가죠. 칠이 십사에 들어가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소수점은 그대로 찍어주고요. 그러면 남는 게 없으니까 다음 자리를 내려야 되겠죠. 여기다가 영을 적는 게 아니라 다음 자리를 내려서 팔을 적어줘야 되겠죠. 자, 팔에는 칠이 몇 번 들어가죠? 그렇죠. 한 번 들어가네요. 칠, 일은 칠. 일이 남았습니다. 둘째 자리까지 구하기로 했으니까 영을 쓰고 하나를 내려줍니다. 칠이 몇 번 들어가죠? 그렇죠. 한 번 들어가죠. 칠, 일은 칠입니다. 그러면 삼이 남았네요. 자, 이제 둘째 자리까지 구했습니다. 그러면 둘째 자리에 있는 수가 일이에요. 올릴 수 있나요? 못 올리나요? 그렇죠. 오보다 작으니까 올릴 수 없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이 점 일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세 문제의 반올림 처리를 해보았습니다. 이십구 쪽 가볼까요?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써넣으세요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왼쪽 걸 한번 해볼까요? 음, 오른쪽 거를 계산해서 여기는 반올림하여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오른쪽에 있는 이 두 수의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간이 모자라니까 이건 여기다 계산하고 얘는 여기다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육십팔 나누기, 아, 구네요. 육십팔 나누기 구입니다. 자, 육십팔에 구가 구, 칠에 육십삼 들어가면 오가 남았죠? 그리고 소수점이 자연수 뒤에 있으니까 그대로 찍어줍니다. 그럼 여기 영이 있는 거니까 영이 내려오겠죠? 구, 오, 사십오입니다. 오가 남았고요. 그럼 그 다음 자리도 영이 있다고 생각하면 영을 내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눗셈 길이를 연장해 줍니다. 구, 오, 사십오. 어, 또 오가 남았네요. 그럼 계속 똑같은 게 반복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또 영이 있으면 영을 내려줄 테고, 그러면 또 연장해서 다섯 번이 들어가겠네요. 오, 정말 오가 계속 반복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더 이상 구하지 않아도 우리는 오오오가 반복이 되겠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러면 육십팔 나누기 구의 결과는 아, 칠 점 오오오 하고 계속 나가겠구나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왼쪽에 있는 부분에서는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래요. 어디서 반올림해서? 첫째 자리까지 반올림해서요. 첫째 자리에서. 그러면 첫째 자리가 오예요. 소수 첫째 자리가. 여기서 반올림을 하라는 건데 오는 반올림을 할 조건이 되나요? 그렇죠. 우리가 앞에서도 봤듯이 오, 육, 칠, 팔, 구의 숫자는 앞자리를 한 자리 올릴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그러면 당당히 오는 앞자리 하나를 크게 할 수 있는 자격이 돼요. 그러면 칠이 하나 커지면 뭐가 될까요? 그렇죠. 팔이 되죠. 그럼 벌써 앞자리가 달라졌어요. 얘는 팔이고요. 얘는 일의 자리가 칠이에요. 그럼 누가 더 큰가요? 그렇죠. 팔이 더 크겠죠. 반올림을 해서 더 커진 경우입니다. 자, 이번에는 사 점 삼 나누기 칠을 해보겠습니다. 공간이 없으니까 이번에는 오른쪽에다가 적어볼게요. 사 점 삼 나누기 칠입니다. 자, 사에는 칠이 안 들어가죠. 그러면 일단 일의 자리 영부터 적고요. 그러면 소수점은 여기에 똑같은 위치에 적어야 되겠죠. 자, 이제 칠은 사십삼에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칠, 육에 사십이가 되고요. 일이 남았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자리에 영, 영이 있다고 생각하고 영을 내려줘야 되겠죠. 그러면 칠이 한 번 들어가서 칠, 일은 칠이 되고 삼이 남았습니다. 또 영을 내려야겠네요. 칠이 몇 번 들어가죠? 그렇죠. 칠, 사, 이십팔입니다.
이가 남았어요. 자, 이쯤 하면 될까요? 이, 그 다음 자리는 영이 있다고 생각하면 또 영이 되고요. 몇 번 들어갈까요? 칠이 뭔가 규칙은 안 보이네요. 그죠? 칠이 십사, 나머지가 육이 남았습니다. 음, 그러면 규칙은 보이지 않, 않지만 대략 이 값은 영 점 육일사이 하고 뭔가가 더 나오겠죠. 규칙은 아직 발견을 못했지만 뭔가 더 나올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첫째 자리까지 구하래요. 그럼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야 되겠죠. 그럼 둘째 자리 수가 뭔가 봤더니 둘째 자리가 일입니다. 일은 반올림에 의해서 처리가 되나요? 안 되나요? 앞자리를 올릴 수 있는 자격이 안 되죠. 그러면 앞자리가 못 올라가니까 이게 그대로 남는 거예요. 그러면 어, 소수 첫째 자리까지 구한 수는 영 점 육이 됐습니다. 그럼 여러분 잘 보세요. 영 점 육하고 영 점 육일 사이하고 어떤 게 더 큰가요? 지금 여기 둘째 자리에 영 점 영, 영 점 영일사이 이 뒷부분만큼 크죠? 여기는 뒷부분이 없는데 여긴 뒷부분이 조금이라도 있으니까 누가 더 크다고 할 수 있나요? 그렇죠. 오른쪽에 있는 반복되는 이 수가 더 크다고 할 수 있겠죠. 음, 버려서 더 작아진 경우입니다. 오 번 보겠습니다. 번개가 친 곳에서 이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는 번개가 친 지 약 일 분 뒤에 천둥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곧바로 들을 수 있는 게 아니죠. 번개는 소, 빛이기 때문에 빛이 훨씬 빨라요. 그래서 빛이 비치고 약 일 분 뒤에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얘기죠. 번개가 친 곳에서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는 번개가 친 지 몇 분 뒤에 천둥 소리를 들을 수 있는지 반올림하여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문제를 한번 잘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지금 여기에 사람이 서 있고요. 번개가 여기서 번쩍 하고 쳤습니다. 근데 곧바로 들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이 번개 친 곳에서 요만큼 이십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면 소리가 그만큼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일 분이 걸린대요. 근데 사람이 오 킬로미터만큼으로 앞으로 오는 거예요. 여기 오 킬로미터만큼으로 온다고 하면 아, 오 킬로미터만큼이면 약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선생님이 한 요 정도로 오겠네요. 음, 오 킬로미터만큼으로 가까워지면 몇 분이 걸리겠는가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사람이 요 앞으로 당겨오면은, 여기로 당겨오면 시간도 요만큼으로 당겨지겠죠. 그러면 여기에 줄어든 비율만큼 여기도 똑같이 줄이면 될 거예요. 그럼 한번 천천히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자, 오 킬로미터는요. 전체를 똑같이 몇 칸으로 나눠야 될까요? 오 킬로미터는 일단 일 킬로미터를 알고 싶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다섯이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그럼 스물한 칸이 됐어요. 그럼 여기가 요 작은 눈금 하나가 일 킬로미터예요. 그죠? 그럼 스물한 칸으로 나눴죠. 이십일 킬로미터를 스물한 칸으로 나누면 요 작은 한 칸이 나와요. 이런 거 몇 개가 모여야 되죠? 그렇죠. 다섯 개가 모여야 되죠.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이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모여야 돼요. 그럼 이런 거 다섯 개만큼이 되겠네요. 그럼 결국은 이십일 킬로미터를 이십일로 나눈 것 중에 다섯 개만큼이 오 킬로미터예요. 그러면 시간도 마찬가지겠죠. 시간도 똑같이 일 분인데 시간 일 분을 똑같이 스물한 칸으로 나누면, 나눈 다음에 그거 다섯 개만큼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일 곱하기 이십일 분의 오예요. 그러면 여러분 일은 곱하나 마나니까 이십일 분의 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이거 나눗셈식으로 고칠 수 있네요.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오 나누기 이십일로 고칠 수 있죠. 우리가 일 학기 때 나왔던 분, 분수 나눗셈으로 따진다면 나누는 수가 분모로 들어가고요. 나누어지는 수가 분자로 들어가는 거 기억이 나죠. 아, 그러면 오 나누기 이십일을 하면은 알 수 있겠구나. 우리가 힌트를 얻었어요. 그러면 이제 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은 결국은 오 나누기 이십일을 하면 되는구나 라고 알, 알게 되었죠. 그래서 오, 오 나누기 이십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디까지 구해야 될까요? 반올림하여 첫째 자리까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디까지 구할까요? 그렇죠. 둘째 자리까지 구해야 첫째 자리까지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공간을 확보하시고요. 오, 이십일입니다. 자, 오에는 이십일이 안 들어가니까 일의 자리는 영이 되겠네요. 그리고 소수점은 자연수 뒤에 있으니까 이 소수점을 그대로 찍어줍니다. 그럼 소수 첫째 자리는 영이 되겠죠. 그러면 오십에는 이십일이 두 번이 들어가겠네요. 그러면 사십이가 되었습니다.
남은 수가 팔이고요. 모자라니까 둘째 자리도 만들어서 내려줍니다. 선을 연장해 주고요. 몇 번이 들어갈까요? 저 네 번은 안 들어가니까 세 번 들어가겠네요. 그러면 육십삼이 되었습니다. 이제 나머지가 칠이 남았네요. 자, 그러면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면 첫째 자리까지 나타낼 수 있죠. 둘째 자리가 삼입니다. 반올림에 의해서 올라갈 수 있나요? 오, 육, 칠, 팔, 구만 올라간다고 했죠. 그럼 못 올라가네요. 그러면 첫째 자리까지 몇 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영 점 이 분이라고 우리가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육 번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와 같이 몫을 반올림하여 나타내야 하는 식을 쓰고 몫을 반올림하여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몫을 반올림해야 되는 경우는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다. 자, 우리가 십을 한번 나눠보면요. 십을 나누면 삼으로 나누면 삼, 삼은 구. 나머지 일이고요. 영을 하나 내려주고 자연수 뒤에 있으니까 소수점을 찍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삼, 삼은 구. 일이 남고요. 또 하나 영을 내려주면 또 똑같이 삼이 나와요. 어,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눈치를 채셨겠죠? 아, 삼 점 삼삼삼 계속 되겠구나. 어, 이런 것처럼 나눠 떨어지지 않고 계속 수가 나오는 거, 이런 수들을 찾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나눠 떨어지지 않는 나눗셈을 찾을 수 있으면 그렇게 해서 나눗셈식을 구하고요. 그 다음에 계산을 한 다음에 몫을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셋째 자리까지는 여러분이 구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둘째 자리까지 구하시면 돼요. 그런데 조금 어려운 사람들은 선생님 설명을 조금 더 듣고 같이 찾아보도록 해요. 우리가 나누어 떨어졌던 식들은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요. 자, 예를 들면 오분의 이와 같은 분수는 나누어 떨어지는 소수를 만들 수 있었어요. 자, 어떻게 만들었냐면 분모에 이를 곱하고 분자에 이를 곱해서 분모가 십인 분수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영 점 사로 고칠 수 있었죠. 자, 또 어떤 수가 있었냐면 이분의 일도 있었죠. 이분의 일은 분모 분자에 똑같이 오를 곱하면 십분의 오를 만들어서 영 점 사로 떨어지는 소수를 만들 수 있었어요.
자, 또 이십오인 분수도 있었죠? 이건 어떻게 했나요, 여러분? 만약에 이십오분의 삼이라고 하면 분모 분자에 똑같이 사를 곱하면 분모를 뭘 만들 수 있죠? 그렇죠. 백을 만들 수 있어요. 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영 점 일이와 같이 깔끔하게 소수를 만들 수 있었죠. 또 이것도 있었어요. 백이십오분의 일도 기억이 나시나요? 백이십오분의 삼이라고 할까요? 그러면 팔을 분모 분자에 곱하면 분모를 천을 만들 수 있었어요. 그럼 천분의 이십사가 돼서 소수 세 자릿수인 영 점 영이사를 만들 수 있답니다. 자, 이런 수들의 특징은 뭐냐면 모두 분모를 십이나 백이나 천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분모를 십이나 백이나 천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이 곱하기 오를 만들거나 백이면 이가 두 개, 오가 두 개인 걸 만들 수 있다거나 아니면 천이면 이 세 개, 오 세 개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분모에 이나 오 이외에 다른 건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기약분수일 때. 그러면 여러분이 아, 난 좀 어려워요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만드시면 되냐면요. 기약분수로 고쳤을 때 기약분수 상태에서 기약분수에서 분모에 이나 오 이외에 다른 것이 꼭 있어야 돼요. 다른 것이 있으면, 있으면 지금 여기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나눠 떨어지지 않는 나눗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요. 지금 여기에 나오는 삼분의 십은 십 나누기 삼은 여러분 분수로 고치면 삼분의 십으로 고칠 수 있죠. 그럼 이나 오 이외에 뭐가 있나요? 삼이 있죠. 이나 오 이외에 다른 것이 있으면 돼요. 기약분수 상태인데 삼이 있죠. 그래서 나눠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럼 또 예를 들어볼까요? 음, 만약에 어, 육분의 십, 십삼 할까요? 육분의 십삼이면 더 이상 나눠 떨어지지 않죠. 기약분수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분모는 이 곱하기 삼분의 십삼이죠. 어? 분모에 이나 오 이외에 삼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얘는 나눠 떨어지지 않는 분수가, 나눠 떨어지지 않는 나눗셈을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분자 십삼을 육으로 나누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뭐 칠분의 얼마를 만드셔도 되죠. 분자는 단 칠의 배수가 아닌 걸 넣으시면 돼요. 왜냐하면 기약분수가 돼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뭐 삼분의 얼마를 넣으셔도 되는데 단 삼이 나눠 떨어지는 삼의 배수는 세모에 넣으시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나누어 떨어져서 분모를 십백천으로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엄청나게 많은 수들을 여러분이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찾으신 나눗셈식을 쓰, 쓰고 나누어서 셋째 자리까지 구한 다음에 소수 둘째 자리까지 반올림해서 나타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